자, 공격!
플레이오프 삼 차전, 아니 사 차전 제 야구를 시작하겠습니다.
오! 아, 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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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일로, 일로, 일로.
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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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아우! 원아웃.
아, 살짝.
자, 다시.
네.
이 번 타.
원아웃.
어, 투아웃.
아, 박재상.
몰라요. 어, 홈런!
홈런!
일 대 영. 자,
삼 번 타자 솔로포. 일 대 영.
투아웃.
투아웃.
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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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, 뛰어, 뛰어.
견제 끝에. 아, 너무 약했어.
아, 너무 약했네요.
예, 예. 자, 다시 투아웃.
네. 홈런!
홈런! 들어, 들어넘는 삼 대 영. 이게 뭐야? 자, 어, 투아웃.
벌써 일 회부터 게임이 끝나나요?
쓰리아웃 체인지. 자, 차례.
다시 따라붙을 기회가 왔네요.
아빠팀 선수 화이팅!
지금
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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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빨리 일루로. 야! 아, 실책은 아니야.
아웃, 아웃.
원아웃. 자, 아니야, 이거는 여기선 아니야. 자, 자.
노아웃 주자 일루.
오, 아웃! 점프했어. 어, 그래, 얘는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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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웃.
뛰었어. 한 번만 해. 저, 한 번, 두 번. 아, 못했어. 성공. 자, 원아웃. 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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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삼 루로 뛰고, 일 루로 뛰고. 어떻게 할까? 어디로? 어, 잡아서. 아우!
어, 지금 몇 대 몇인가요?
삼 루. 아. 투아웃인데, 영, 영, 너 삼 대 영이야, 아직. 점수는 못 냈어.
아, 삼 대 영.
자.
삼 대 영의 스코어.
어, 뛰어, 뛰어, 홈으로 뛰고, 홈으로 뛰어.
아, 점수 내야죠!
홈으로 뛰어. 투아웃, 투아웃, 투아웃.
점수 내야죠!
투아웃, 투아웃. 어, 던졌어.
던져서! 일루 아웃!
아우! 아, 점수 못 낸 아빠팀.
아웃! 아,
자, 아이팀 다시 공격. 삼 대 영.
삼 대 영.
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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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루.
일루 뛰고
어, 송구 실책! 이 루까지.
이 루까지 뛰었습니다.
아, 너무 세게 던졌군요.
세이프.
자, 도루 할 건가요? 어, 잡았습니다. 어떻게 뛸 거야, 어떻게? 원아웃.
뛰는데요. 아, 뛰고 뛰고 아웃.
아, 아웃. 아, 예, 중간에서는 다음에 아웃이야. 자, 투아웃.
아웃.
자, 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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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, 일로.
아, 안 돼, 안 돼, 일루.
아, 송구 실책.
성공 실책 이 루까지.
네, 자, 다시.
아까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네요.
어, 뛸 거야, 뛸 거야.
어?
뛰어, 뛰어.
뛰어야죠, 뛰어요, 뛰어요.
뛰어. 예, 아웃.
아, 쓰리아웃 체인지.
자, 체인지. 삼 대 영.
어?
아빠, 공격. 삼 대 영.
삼 대 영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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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살짝.
하. 어, 송구 실책.
성공 실패!
자, 여기서 도루, 도루, 도루.
이 루타. 네, 도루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도루 빨리 뛰어온다. 삼 루로 과연 한 번에 성공. 아, 도루 성공. 자, 아, 도루는 한 번씩 쓸 수 있습니다.
아, 도루 성공이 나왔네요, 여기서.
자, 이번에 멀리. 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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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뛰고, 뛰고, 뛰고.
어디, 어디로 갈까? 송구 실책! 들어가고 이 루까지.
성공 실패.
삼 대 일.
아, 너무 큰 것만 욕심을 부리다가 결국엔 이런 큰 변을 당하네요.
자, 홈런!
홈런!
투런! 삼 대 삼 동점!
트런 삼 대 삼 동점포를 쏘아 올렸습니다.